소개합니다, 선생님들. 어쩌라고? 담당자님 이거 원하셨던 거예요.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Let's get it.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오랫동안 사랑을 받아온 브랜드 커버낫. 느낌 왔어? 유료 광고 느낌. 그렇지. 나는 이십 대 초반대에 한창 많이 입었던 것 같아, 이 커버낫을. 당시에는 진짜 커버낫처럼 감각적인 브랜드가 많지 않았거든. 조금 더 대중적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를 했고, 지금은 가성비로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정도의 친구들이 입기 좋은 제품들을 출시를 계속하고 있거든. 어쩌라고? 어쩌긴 뭘 어째. 이제부터 지금 유료 광고 시작해야지, 이 새끼야. 커버낫 이십일 년 에스에스 C로고 캡슐 컬렉션을 소개합니다, 선생님들. 이번 커버낫 캡슐 컬렉션의 컨셉은 스쿨 룩, 캠퍼스룩 그런 무드라고 보면 되는데, 베이직한 디자인의 색감이나 소재의 믹스로 위트를 더해준 그런 제품들이 좀 있어요, 선생님들. 확실히 가격이나 디자인이나 컬러감 이런 것들은 국내 패션 씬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그런 짬밥이 있기 때문에 잘 만들었더라고. 스웨트셔츠, 후드, 셔츠, 모자, 슬리퍼까지 한번 보자고. 형은 진실만을 얘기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면서 형이 어떤 진실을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세요, 선생님들.
Fit the size.
첫 번째로 소개하는 제품은 바로 C로고 크루넥. 커버낫에서 carryover 제품으로 매년 주구장창 팔고 있는 C로고 크루넥입니다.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기 좋은 기본 맨투맨이라고 보는 게 편하거든. 그만큼 인기도 있고 꾸준히 니즈가 있어서 스테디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 얘네들이 주구장창 팔고 있는 만큼 십육 수 씨엠 원사로 커버낫에서 직접 개발한 원단이래. 촉감이 오늘 소개하는 C 캡슐 컬렉션 제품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느낌이야. 백팔십삼, 팔십팔 킬로그램 체형인 나는 커버낫의 제품을 엑스라지로 입었을 때 이런 식으로 잘 맞아 떨어집니다. 봐봐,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입는 거거든. 근데 다른 맨투맨들은 샘플이 라지 사이즈로 와가지고 내 직원 중 한 명을 입혀봤어. 사진 한번 보자. 신체 스펙이 백칠십사에 육십육 킬로그램야. 평소에 라지 사이즈를 입는데 이거 엑스라지를 한번 입혀봤거든. 그냥 약간만 루즈하게 갈 거면 정 사이즈로 가고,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갈 거면은 한 사이즈 up 해가지고 입는 거 완전 추천이다. 추천 나이대는 십 대, 십 대나 이십 대 중반까지도 뭐 괜찮은 것 같다, 이 제품은. 여기 밑단 정리할 때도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도 좋은데 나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내추럴한 거 요런 거 괜찮지 않아? 싹싹싹. 제품 뭐냐고요? <laughs> 커버낫이요? C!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인데 이번에 C로고 캡슐 컬렉션 해가지고 전 제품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번 눈독을 들여봐도 괜찮을 거예요. 봉제나 이런 거를 안 보여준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얘네가 짬밥이 좀 있잖아, 솔직히 말하면은. 요거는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두 번째는 C로고 부클 크루넥 브리티시 그린 컬러랑 이 C의 아이보리, 요게 컬러 매치가 너무 으때. 이거 컬러가 정말 잘 뺐어. 근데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로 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입을 수가 없어요, 선생님들. 대보기만 할게요. 이번 커버낫 C로고 캡슐 컬렉션은 특히 소재랑 컬러 매치가 좋더라고. 밀도가 조금 있어가지고 탄탄한 느낌이 있고 그게 체형 보완까지 해줘. 봐봐, 이 친구 입은 거 보자. 이 친구가 백칠십사에서 육십육 킬로그램야. 이 친구가 입었을 때 요런 핏이 나와. 커버낫 밑에 시보리가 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쫀쫀해야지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 쫀쫀하면은 일단 여기가 막 울어. 그리고 너무 헐렁하면은 빈티가 날 수 있어. 약간 늘어난 느낌? 근데 얘는 딱 적당한 느낌을 잘 잡아가지고 출시를 했거든. 울지도 않고 너무 헐렁하지도 않고 뭐든지 적당히 하는 게 어렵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손목 부분이랑 밑단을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사이즈 up해서 입어도 예쁘단 말이야. 한껏 oversizing된 느낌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냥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를 해도 됩니다. 다른 컬러도 몇 가지 있거든? 네이비랑 레드 이런 것 때문에 사는 거야. 이런 컬러의 미묘함, 요것도 퀄리티에 대한 의심을 하지 않는 게 좋아. 아, 막 박음질 살벌하게 들어갔습니다 선생님들. 밑단 한번 볼까? 아하, 여기도 뭐 깔끔하게 조져놨어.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여기 딱 가운데 C! 비타민C 자주 챙겨 먹어라 새끼들아. 다음은 아치로고 부클 크루넥. 형이 아까 얘기했잖아, 이번 시즌 C로고 캡슐 컬렉션 컬러가 아주 으뗀다고 새끼야. 딱 보면은 부클 디테일이 들어가는데 흰색 스트로크가 들어가 있어. 요런 게 이제 키치한 감성을 자아낸단 말이야. 요런 느낌 괜찮잖아. 형도 입어보고 싶어 새끼야. 입어보고 싶은데 작아서 못 입는다. 한번 입어봐 쌩까고. 담당자님 죄송합니다, 입지 말라 그랬는데 한 번만 입어볼게요. 한 사이즈 다운해서 입었을 때 정말 정fit이야. 이게 체형 보정이 어느 정도 되는 느낌이고 아까 말했듯이 컬러감이 웃댑니다. 진짜 스쿨 룩, 캠퍼스룩 그런 느낌 나지 않아? 여기다가 이제 흰 티 레이어드 대충 이렇게 딱 해주고 가방 매주고 학교 가면은 거부감 없이 평상시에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이야. 이 친구는 아까도 계속 말하자면 백칠십사에 육십육 킬로그램의 체형을 가진 친구인데 왜 사진 찍을 때마다 자꾸 요지랄을 하고 있는 건데? 특히 이거 사진 찍는 법을 좀 내가 알려줘야겠는데, 이거 네이비의 빨간색인가? 이거 진짜 예쁜 것 같고 그레이 컬러도 정말 예쁘고 아이보리 컬러도 정말 예쁘고 요것도 그냥 기본 검정 맨투맨 치고는 컬러 매치가 아주 탁월한 느낌이 납니다. 센스 챙겨주면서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 어떤 느낌이냐고? 나도 몰라 새끼야. Let's get it. 그 다음에 후드 티셔츠 가져왔다. 후드는 스쿨 룩 캠퍼스룩에 빠질 수 없는 전 연령대가 즐기는 그런 아이템이잖아. 근데 뭐야, 잠깐만, 커버낫 안에 반다나 프린팅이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우동끈을 사용했죠. 통통 오동통통한 그런 느낌에다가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야. 짱짱해가지고 살짝 무게가 있어 어느 정도. 고밀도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아주 그냥 쫀쫀하게 제작을 한 거지. 그리고 여기 깨알같이 모자 뒤에 커버낫 로고가 들어갔어요. 커버낫 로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갔고 오륙만 원대의 후드 티셔츠 중에서는 퀄리티는 탑급이 아닐까 싶다. 이 후드티는 정말 잘 뽑은 것 같아 진짜. 무난하게 입으려면 정 사이즈로 가고 좀 루즈하게 입고 싶다 하면 한 사이즈 up 해가지고 큼지막하게 레이어드 막 갈기면서 입어도 괜찮다 이 얘기야 내 얘기가. 다른 컬러도 보여줘. 기본 후드는 나는 이제 좀 지겹더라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디자인이 들어간 제품들을 선호하는데 가격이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적당한 잘 만든 후드 티셔츠를 하나 구매할 사람들은 커버낫 후드 티셔츠도 한번 고민을 해봐. 다음은 셔츠. 핏이 정말 예쁘다. 이거는 요즘 트렌드에도 정말 잘 맞지? 요런 스타일로 가는데 얼굴이 나오면 아하 말 안 됩니다 선생님들. 약간 캠퍼스에서 나가주세요 선생님 하면 아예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나오면 아 캠퍼스 룩 등장. 이렇게 흰티 레이어드해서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쁩니다. 백팩 메고 가는 거야. 삼십 대도 입으려면 요거 살짝 가려주면 완벽한데 좀 십 대, 이십 대 친구들도 즐기고 싶다면 요 정도 들어간 게 나쁘지 않지. 왜냐면 요즘에는 맨투맨, 니트 이런 거 많이 입어도 셔츠는 많이 안 입잖아. 근데 이런 식으로 셔츠 입어주는 거는 완전 괜찮다고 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냥 별다른 생각 없으면 결제해 새끼야. 카드 슬래시 갈기면서 이렇게 흰티 레이어드해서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팔이 그렇게 짧은 친구들이 아니면 한 사이즈 up해서 입으면 완전 이거 시티 보이 스타일링 활용하기 좋은 그런 셔츠네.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 들어간 셔츠가 좀 부담스럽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흰색 셔츠보다는 훨씬 낫다고 막 코디 활용도에 있어서도 괜찮고 센스적인 부분에서도 훨씬 더 어필을 할 수 있는 셔츠라고 생각한다. 이런 것도 이제 입었을 때 안경 같은 거 써주면 느낌이 어느 정도 더 살아납니다. 캠퍼스에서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항상 영하게 만든 입을 수 없다 새끼야. 어른스러운 스타일로 지적인 느낌을 어필해보겠다면은 이런 식으로 안경 써가지고 Let's get it! 그리고 이제 슬리퍼 가야지. 아유, 한 짝씩 보여줄게요 선생님들. 가성비로 삼만 구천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디테일보다 디테일 이렇게 막 푹신푹신하게 돼 있어. 그리고 밑창도 러버 솔 에바 이런 거 같아. 그냥 캐주얼하게 신고 싶다면은 이런 슬리퍼 하나 정도 장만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런 것들이 이제 양말이랑 컬러 맞춤하기에도 굉장히 좋단 말이야. 이런 거 이제 빨간 양말 같이 신어주면 느낌이 Let's get it. 이런 거 이제 흰색 양말 같이 이렇게 신어주면 느낌이 Let's get it. 굽도 어느 정도 있고 착화감이 괜찮아. 막 스포츠 브랜드랑은 비교하지 마. 기능적으로는 그런 브랜드들보다 조금 떨어질 수 있어도 감성이 좀 있으니까 그런 감성으로 구매를 하는 거야. 밑창 디테일과 양말 컬러 매치로 약간 귀여움 어필하고 싶은 사람은 요걸로 가면 되고, 마지막 이게 문제야. 선생님 제가 모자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함부로 나한테 모자를 보냈다가는 큰 코가 다쳐요. 한번 써볼게. 이 심각성을 조금 아세요. 담당자님 이거 원하셨던 거예요. 제가 안 받겠다고 했잖아요. 이 그림이 원하시는 그림이었냐고요 선생님. 나이가 조금 어린 친구들은 이런 거 써주면 괜찮지. 형이 대가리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어울리는 느낌은 없어. 근데 좀 멀리 가면 그나마 그래도 좀 어울리지 않냐? 여기다가 이제 마스크 같은 거 써주면은 이렇게 가려주면서 이제 캠퍼스 느낌 내면서 안녕하세요 신입생입니다. 에. 이 부클 디테일이 이번 c로고 캡슐 컬렉션 제품에 거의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거든. 여기에 커버낫 이렇게 들어가 있었으면 야매땡데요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서 캐주얼하게 쓰기에 괜찮은 것 같아. 커버낫의 기존 스탠다드 제품은 오프라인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지만 이번 c로고 캡슐 컬렉션 제품들은 커버낫 공식 홈페이지나 무신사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해주고, 커버낫은 브랜딩도 잘 돼 있고 디자인이나 퀄리티도 괜찮게 만드는 브랜드여가지고 십 대나 이십 대 초중반 친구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맨날 무신사 들어가면 상위권에 있는 게 커버낫이니까. 솔직히 말하면 형이 입기에는 살짝 좀 영한 감성이 있어가지고 나는 옛날에 그 유니크했던 커버낫의 감성을 조금 더 좋아해. 커버낫이 요즘은 좀 이제 가격대를 낮추면서 퀄리티도 어느 정도 맞춰놨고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친구들 입맛에 맞게 니즈에 맞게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 남자들이 군대 갔다 오고 학교 졸업하고 하면은 이십 대 중후반이 돼. 그때도 돈이 없어. 근데 그런 친구들이 명품을 입거나 고가의 제품을 입는 게 하나도 멋있지가 않아. 너가 가치를 두고 여유가 된다면 구매하는 게 나쁘지 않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가성비 브랜드 중에서도 옷을 잘 만드는, 브랜딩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를 선택해야 돼. 그런 친구들은 커버낫으로 가져도 나쁘지 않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뭐 댓글에다가 너희들이 막 형 그런 얼굴을 가지고서 커버낫을 추천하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얘기는 좀 삼가줬으면 좋겠어. 나도 상처받으니까.
Fit the size.
교복 위에 있거나 캠퍼스 룩으로 데일리 코디를 하는 친구들한테는 커버낫 진짜 추천해줄게. 유료 광고인데도 끝까지 봐줘가지고 팬 서비스 한번 날려줘야겠다 새끼야. 새끼야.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